안녕하세요 여러분, 깜장벽돌입니다. 음, 이번에 소개해드릴 주택은 어, 지금 용인에 지어지고 있는 세컨하우스 개념의 타이니하우스가 되겠습니다. 이 집의 규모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어, 실내 면적이 십삼 점 오 평, 그리고 포치 면적이 일곱 평, 어, 그리고 다락이 다섯 평 정도 되는 크기의 소규모 주택입니다. 어, 이 집에 사용된 외장재는 어, 실제 벽돌을 사용해서 그 치장벽돌 쌓기를 했고, 지붕은 징크 모양의 샌드위치 판넬로 마감하였습니다. 이 집의 큰 특징은 이렇게 경사가 좀 센 지붕 각도하고 천창을 설치해서, 어, 다락의 활용도를 최대한 높이고, 특히 지붕의 경우에는 그 유럽에 가보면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뾰족한 그런 지붕을 설치를 해서 조금은 북유럽풍의 이런 이국적인 스타일의 집이 특징이 되겠습니다. 어, 일 층 층고를 보면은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고, 다락 최고 높이는 지붕 경사가 높다 보니까 삼 미터까지 됩니다. 지금 이곳에는 그 이거랑 같은 규모로 두 채를 지금 짓고 있는데, 두 채가 평면이 약간은, 어, 다르게 만들어져 있지만 뭐 규모는 거의 똑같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이 집 앞에 이렇게 계곡이 흐르고 있어요. 그리고 주변으로 산자락이 이렇게 사방으로 펼쳐져 있어서 정말 주말 주택용으로 짓고 이걸 활용하기에는 아주 최고의 위치인 것 같았습니다. 저도 언젠가는. 그럼 모델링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건축주와 협의된 평면을 가져옵니다. 어, 포치를 제외한 실내 면적은 한 십삼 점 오 평 정도 되고, 어, 세컨하우스 개념이라서 침실은 따로 없습니다. 대신에 넓은 거실하고 그 거실 앞에 있는 포치를 두어서, 어, 충분히 휴식을 취할 수 있는, 어, 이런 공간을, 어, 가능하면 최대한 넓게 구성해 보았습니다. 이 주택은 그 생활을 주로 하는 주택이 아니고 주말용이어서, 어, 주방의 구성도 최대한 단순하게 적용해 보았습니다. 우선 기초를 만들어 줍니다. 기초는 바닥에서 사십 센티미터 높여주고, 포치가 들어가는 부분은 거기보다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다운시켜 줍니다. 일 층 벽체는 이 점 오 미터 정도 높이로 만들어 줍니다. 어, 미리 만들어 놓은 계단을 넣어 주겠습니다. 어, 이 주택에 사용한 계단은, 어, 소형 주택이지만 그 계단의 크기는 일반 주택에 사용하는 계단을 사용을 해서 뭐 오르내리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계단입니다. 그리고 계단 밑에는 창고를 설치할 계획입니다.
어, 다락방 바닥을 만들어 줍니다. 그리고 지붕을 만들어 줍니다. 어, 이 메인 지붕은 어, 각도가 한 오십오 도 정도 되는 맞배 지붕을 어, 설치해 주고, 요 포치 쪽에 있는 경사 지붕은 약간 좀 모던함을 돋보이기 위해서 거의 수평이 되는 한 삼 도 정도 되는 그 물매를 주었습니다. 이 메인 지붕 경사도가 거의 오십오 도 정도 되는 각도라서 물론 시공이 좀 난해하고 작업량이라든지 뭐 가설재 비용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드는 집인데, 그래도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이 이 경사진 이 지붕이라서 과감하게 반영을 해 보았습니다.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지붕 각도는 한 이십칠 도 정도면은 뭐 충분한데, 집이란 게 구조나 기능만 가지고 만들어지는 건 아니고 뭐 건축주의 취향이나 미적인 부분도 아주 중요한 요소라서 저는 미적인 부분을 어, 이 지붕 각도로 표현했습니다. 그리고 또 지붕 각도를 이렇게 세게 하니까 다락도 어, 활용도가 좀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. 출입문과 창문을 설치해 줍니다. 이 거실에 있는 메인 샤시는 폭이 한 삼 점 삼 미터 정도 돼요. 근데 그 창의 중간에 이렇게 창 프레임이 지나가면 그 앞에 창밖을 내다볼 때 프레임이 살짝 이 걸리적거리는 경향이 있어가지고, 그래서 중간에 바가 보이지 않도록 창호의 비율을 이 대 일 비율로 설치를 해서 한쪽이 좀 통창이 설치되도록 하였습니다. 실내문도 설치해 줍니다. 이 집은 실내를 자작나무로 마감할 계획이에요. 그래서 자작나무가 좀 밝은 계통이라서 문짝 필름 색상도 약간 밝은 색상으로 반영하였습니다. 이 출입문이 좀 더 커 보일 수 있도록 출입문 위쪽에 맞박을 붙여줍니다. 뭐 정확한 용어는 모르겠습니다. 주방 싱크대를 설치해 줍니다. 이 집은 공간이 협소해서 그 냉장고 함을 설치하면 공간이 더 협소해져서 그냥 함 없이 냉장고만 위치시켜 주겠습니다. 어, 싱크볼과 하이라이트도 설치해 주고, 어, 현대인의 필수품 전자레인지도 위치를 확보해 줍니다. 어, 여기 미리 파놓은 이 공간에는 붙박이장을 설치해 주고 또 신발장도 설치해 주겠습니다. 화장실 위생기구를 설치해 줍니다.
어, 화장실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그래서 아마 시공을 해놓으면 이 위생기구들이 조금은 오밀조밀하게 설치될 것 같아요. 계단판은 목재 집성판 계단으로 설치해 줄 계획이고, 실내 벽체 마감은 자작나무로 돌려주겠습니다. 이제 외장재를 입혀줍니다. 외벽은 어, 실제 벽돌로 치장벽돌 쌓기를 하고, 지붕은 징크 모양 샌드위치 판넬로 마감해 줍니다. 그리고 이 포치 쪽에도 작은 싱크대를 설치해 줄 계획이에요. 그래서 포치나 외부에서 생활을 하면서 어, 이 싱크대를 사용하기가 좀 수월할 수 있도록 어, 위치를 잡아 주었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이게 완성된 모습입니다. 자그마치만 약간 좀 이국적인 그런 별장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. 아, 정말 이런 경치 좋은 곳에 이렇게 주말용으로 좀 지어 놓으면 아주 좋은 그런 타이니하우스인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다른 또 멋진 작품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